일본 자위대는 준비하라. 이제는 기술력으로 한국을 이길 수 없다. 힘으로 한국을 눌러버리는 수밖에 없다. 기시다 총리가 최근 도쿄 네리마구 등에 있는 육상자위대 아사카주 둔지에서 병력을 사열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일본 집권 자민당이 20일 안전보장조사협의회의를 열고 적기지 공격 보유 등 안보 전략에 대한 논의에 본격 착수했다고 교도통신 등 현지 언론이 보도했는데요. 이 논의가 본격 착수되자마자 기시다 총리가 육상자위대 병력을 사열하며 긴장감을 고조시켰습니다. 전문가들은 일본이 한국을 치겠다고 도발하고 있는 것은 100년 전 일본이 했던 예언을 현실화시키려고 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1945년 일본이 패망한 후 조선 총독 아베 노부유키가 한반도를 떠나면 남긴 말은 섬뜩할 정도로 의미심장해 재조명받고 있는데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패했지만 조선은 승리한 것이 아니다. 장담하건대 조선민이 제정신을 차려 찬란하고 위대했던 조선의 영광을 되찾으려면 100년 정도의 세월이 걸릴 것이다. 우리 일본은 조선민에게 총과 대포보다 무서운 식민교육을 심어놓았다. 조선민은 결국 서로 이간질하여 노예적으로 삶을 살 것이다. 보라, 조선은 실로 위대했고 찬란했지만 결국 식민교육의 노예로 전락할 것이다. 그리고 나 아베 노부유키는 다시 돌아온다라고 말이죠. 자, 그런데 실제로 아베 노부유키의 영혼이 아베 신조의 몸속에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아베 신조는 아베 노부유키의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아 한국을 침략하기 위해 총리직에는 꼭두각시 기시다를 앉혀놓은 채 자신의 실세 처리에 집권 자민당의 최대 파벌인 호소다파의 회장이 됐습니다. 이제는 호소다파가 아닌 아베파로 부를 정도로 아베 신조의 일본 내 영향력은 너무나도 막강해졌습니다. 실제로 아베가 자민당 최고 실세로 등극해 일본 전체를 지휘하기 시작하자마자 일본 정부는 그동안 아베 특혜 의혹 재판들을 신속하게 종결시키며 진실을 묻어버렸습니다. 아베가 총리 시절 자신의 측근이 운영하는 모리토모 학원의 국유지를 헐값에 넘겨주는 특혜를 줬고 이를 위해 고위 공무원들이 공문서를 직접 조작했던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여기에 실제 지도를 보시면 140억 원이 넘는 일본 국유지를 모리토모 학원에 13억 원에 넘겼습니다. 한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비리인데요. 16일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일본 재무성 긴키 재무국 직원이던 아카기 도시오의 부인 마사코 씨가 일본 정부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정부는 약 1억 700만에 약 11억 원의 배상금 청구를 전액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소송을 낸 원고의 청구를 모두 수용한다는 취지의 서류를 15일 오사카 지방법원에 비공개로 제출했고 소송은 증인신문 없이 신속하게 끝나게 됐습니다. 정부 측은 그동안 원고의 배상 청구를 기각해달라고 요청해왔는데 갑자기 태도를 180도 바꿔 배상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정부는 법원에 낸 서류를 통해 결재문서를 위조하는 중대한 행위가 있었던 사건의 성격을 감안해 소송을 헛되게 길게 끄는 건 적절하지 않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기시다 후미오 총리는 15일 재판소의 소송 지휘에 따라 소송에 임해온 결과 재무성 손해배상에 관해 전면적으로 인정했다고 말했습니다. 아카기의 유족은 반발했습니다. 마사코 씨는 15일 오사카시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남편이 왜 사망했는지 알고 싶어 시작한 재판이다. 돈을 받고 끝낼 문제가 아니다라며 사망한 남편에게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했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진상규명의 기회를 정부가 막아버린 형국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부당이득 130억은 이상 최근 전세계 부동산 가격이 급등한 것을 고려한다며 현재 300억 원에 육박하는 부당이득을 아베 신조의 측근에 챙겼는데 배상은 일본 국민의 세금으로 낸 뒤에 사건을 빠르게 덮어버린 것이죠. 이 모든 것은 아베가 현재 일본 최고의 실세로 등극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렇게 일본 최고 실세가 된 아베 신조는 이제 꼭두각시 기시다 총리를 내세워 한국을 침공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일본의 외교안보 정책 방침을 규정한 국가안보전략 NSS를 개정해 상대국의 미사일 발사 거점 등을 자위 목적으로 선제 공격하는 적기지 공격능력 보유 논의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일본은 자신들의 가장 친한 동맹국인 대만을 침공하려는 중국을 맞서기 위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한국도 함께 노리고 있다는 기밀문서가 공개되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교도통신 등 현지 보도에 따르면 회의에선 국가안보보장 전략방위계획 대강 중기 방위력 정비계획 등 이른바 3대 안보전략문서의 개정을 검토했습니다. 탄도미사일을 상대국 영역에서 저지하는 적기지 공격 보유와 전략물자 공급망 강화를 비롯한 경제안보가 논의의 초점이 됐는데 사실상 일본이 한국에 했던 반도체 재료 수출 규제와 완벽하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백색 국가 목록에서 지워버리고 한국은 위협이 된다며 반도체 재료를 포함한 전략물자를 일본 정부가 통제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이번 국가안보전략 개정 내용에 완전히 똑같습니다. 대놓고 한국을 타깃으로 삼고 있다고 선전포고하고 있는 것인데요. 방위상을 역임한 오노데라 이스노리의 안전보장조사회의 회장은 이날 회의 인사말에서 매주 1일 전문가들로부터 의견을 듣고 내년 5월 중 최종 제안을 정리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앞으로 5개월 뒤면 일본이 한국에 대한 공격 위협을 실제로 갈 수 있다는 것인데요. 한국과 거리상으로 가장 가까운 나라가 가장 무모한 도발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앞서 아베 전 총리는 퇴임을 닷새 앞둔 작년 9월 11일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를 염두에 두고 새로운 미사일 방어 대책을 마련하도록 당부하는 총리 담화를 발표했는데요. 온갖 비리로 일본인들로부터 완전히 신뢰를 잃어버리고 지지율이 폭락하자 기시다를 내세워 자신의 계획을 완성시킨 것입니다.
일본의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는 원거리 정밀 타격 수단 등의 보유를 의미하는데 이는 분쟁 해결 수단으로서 전쟁을 포기하고 전력을 보유하지 않는다고 규정한 일본 헌법 제9조에 기반을 둔 전수방위 원칙에 배치된다는 지적을 받아왔는데 이제는 헌법까지 모두 뜯어고쳐 한국을 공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베 신조와 그의 꼭두각시 기시다 총리의 이러한 무모한 계획은 시작도 하기 전에 망해버렸습니다. 바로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보유한 미국의 폭탄 발표 때문인데요. 지난 수개월 동안 계속해서 바이트 내저 좀 만나주세요라며 수차례 러브콜을 보낸 기시다 총리가 퇴짜를 맞은 가운데 미국이 한국에 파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 의회조사국은 미국과 한국이 한국의 증대된 역량과 더 큰 자율성에 대한 열망에 맞춰 동맹관계를 조정했다라며 전작권을 전환시켜 전쟁 시 한국군 사령관이 미래연합사령부에 전작권을 행사하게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즉 이제 한국 이외의 다른 나라로부터 공격이나 위협을 받게 되면 한국이 한미연합군을 지휘할 수 있는 전작권을 맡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일본이 한국에 도발을 걸어오는 순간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까지의 일본 자위대를 한순간에 초토화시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극단적인 상황으로 치닫게 되며 미국은 일본에서 주일미군 전면 철수라는 결단을 내릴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결국 아베 신조의 계획은 시작도 하기 전에 물거품이 돼버렸습니다. 일본의 대일 굴욕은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최근 일본은 사드 광산을 세계유산으로 유네스코에 추천하기 위해 준비 절차를 진행시켰다가 해당 문서에 강제노역한 조선인의 1,000명을 훌쩍 뛰어넘는다는 사실을 적힌 자료가 전 세계 언론들에 알려지면서 한국의 천문학적인 배상금을 지불해야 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공문서에 따르면 1,000명이 넘는 한국인들은 일본에 의해 광산에서 강제노역했을 뿐만 아니라 월급도 제대로 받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일본 니가타 노동기준국이 작성한 공문서인 귀국 조선인에 대한 미불 임금 채무 등에 관한 조사의 관해를 연합뉴스가 확인해보니 1949년 1월 25일 240명에 대한 미지급 임금으로 23만 259엔 59전에 공탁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국을 공격하려다 역으로 천문학적인 금액을 배상하게 생긴 일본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하다가 스스로 자멸해버리는 상황이 만들어졌는데요. 오미크론의 등장으로 침몰했던 우리의 일상에 웃음을 준 일본 언제까지 이렇게 외교를 개그로 승화시킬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